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악동 뮤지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악뮤의 새 앨범 Next Episode를 엮어낸 주제 Beyond Freedom, 초월 자유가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악뮤는 첫 콜라보레이션 앨범 Next Episode의 발매를 기념해 contemporary multi-shop 비이커와 협업한 팝업을 오는 칠월 이십칠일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비이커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에 오픈하는데요. 팝업 공간은 악뮤의 Next Episode를 아우르는 메시지를 현실에 구현했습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편안함을 넘어 어떠한 환경에서도 영향받지 않는 내면의 상태, 일명 초월 자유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한정판 앨범 Next Episode 비커 Edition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정판 앨범은 일반 씨디 버전과는 다르게 노을빛 구름 색깔을 품어 팬들의 소장 욕구를 높였습니다. 아울러 Beyond Freedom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캡슐 컬렉션 또한 판매될 예정인데요. 팝업은 오는 팔월 구일까지 약 이 주 동안 펼쳐지며 정부 방역수칙에 따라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악뮤의 콜라보레이션 앨범 Next Episode에는 이선희씨, 아이유, 자이언티, 빈지노, 잔나비 최종훈씨, 크러쉬, 샘김이 참여했는데요. 한 앨범에서 한꺼번에 만나기 힘든 다양한 장르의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악뮤와 함께 협업하여 음악 팬들의 기대가 날로 더해지고 있습니다. 타이틀곡은 낙하이며 앨범 전곡 음원은 칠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 발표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날 악뮤는 네이버 NOW 수현의 숲에서 새 앨범 라이브 무대를 최초 공개할 예정인데요. 소속사 측에 따르면 악뮤는 칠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샵 아웃나우 악뮤 in 수현의 숲에 출연합니다. 구십 분간 특별 편성된 이 방송에서 악뮤는 콜라보레이션 앨범 Next Episode에 담긴 신곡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팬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를 선사할 계획인데요. 악뮤 밴드가 이날 라이브에도 함께합니다. 풍성한 밴드 사운드와 악뮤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만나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눈호강, 귀호강 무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네이버 NOW 수현의 숲은 이날 오후 열 시에 공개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악뮤의 타이틀곡 낙하 with 아이유 가사 전체를 담은 lyric 포스터가 지난 이십삼일에 공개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자아냈습니다. 낙하의 노랫말은 한편의 시처럼 서정적인 언어와 운율 속 묵직한 울림을 선사했는데요. 악동 뮤지션의 내적 성장을 엿볼 수 있는 철학적 메시지도 곳곳에 녹아있어 그 의미를 곱씹게 만들었습니다. 악동 뮤지션은 죄다 낭떠러지야 봐 라며 누군가 어려운 상황에 내몰린 현실을 직시하는데요. 하지만 이내 내 손을 잡으면 하늘을 나는 정도 그 이상도 느낄 수 있을 거야 라는 가사를 통해 분위기를 희망으로 반전시켰습니다. 이어 눈 딱 감고 낙하라는 후렴구가 곡의 중심을 잡으며 이 노래가 과연 어떤 장르와 사운드로 표현됐을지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아마 저 가사 부분이 훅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악동 뮤지션의 이수현이 오빠 이찬혁의 집을 극찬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이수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빠 집은 view 맛집이라는 문구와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의 내용은 이찬혁의 집에서 사진을 찍은 모습이었습니다. 이찬혁의 집은 한강 view가 시원하게 보이는 곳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했습니다. 또한 멀리 보이는 육삼빌딩과 서강대교가 맑은 날씨와 어우러져 청량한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야, 진짜 view가 장난 없네요. 화제가 되었던 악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악뮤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